자, 안녕하세요. G4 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 이제 암산유원지 앞에 이제 곧 있으면 축제를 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얼음꽃을 만드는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때 한창 추울 때, 겨울 때 비가 오거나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뭇가지나 이런 식물에 이렇게 지금 눈꽃을 만들 수가 있는데, 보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축제를 하는 곳에서는 이렇게 분수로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보통 이게 약대로 많이 쓰는 이런 호스를 이용해서 물을 뿌려서 나뭇가지를 얼려서 이렇게 아름다운 눈꽃을 만듭니다. 어디 보면 이게 이제 얼음꽃이죠. 얼음꽃. 보시면은 자, 이렇게 계속 물을 쏴줘야 이렇게 영하권의 추운 날에 이렇게 얼면서 아주 아름다운 얼음꽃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진짜 나무까지 다 이렇게 지금 얼음이 다 이렇게 생겨서 정말 아름다운 환상적인 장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나무까지 이렇게 뭐 고드름처럼 다 아주 곧 있으면 이제 암산유원지, 안동시의 유원지 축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엄청 더 아름답고 더 장관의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이제 얼음 눈꽃의 아름다운 작품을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이쪽에서 이제 사진도 많이 찍고 또 가족들이나 지인들 또 연인들끼리 와서 좋은 추억의 사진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힐링이 되셨다면은 G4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